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2절 말씀부터 20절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2절 말씀부터 20절 말씀. 한번 같이 읽을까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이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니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나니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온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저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한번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얼마짜리 인생인가? 여러분 얼마짜리 인생 같아요? 사람들은 물건 값을 매겨서 가치를 결정합니다. 이 마이크를 하나 산다고 50만 원 지불했다고 한번 보십시다. 그러면 이 마이크는 50만 원짜리예요. 강대상을 하면 300만 원에 지불했다고 봐요. 그러면 강대상 얼마짜리입니까? 300만 원짜리예요. 인간의 몸을 화학적으로 분해해 보면 가치가 얼마나 될까요? 미국 일리노이 대학교 해부학 교수인 몬센 교수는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인체를 분석해 보면 71%의 물과 18%의 탄소와 4%의 질소와 2%의 칼슘과 2%의 인과 1%의 칼륨과 0.5%의 황과 0.5%의 나트륨과 0.4%의 염소 칼슘으로 구분됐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것을 계산하면 얼마가 되느냐? 약 89센트예요. 그러면 한국 돈으로 계산하면 얼마나 되느냐? 8,900원. 여러분의 몸이 얼마짜리라고요? 8,900원짜리야. 내 몸이 8,900원짜리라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은 결코 값으로 환산하기가 어려운 존재입니다. 그런데도 오늘날 모든 것을 수치로 계산하는 사회에서도 사람도 상품처럼 값을 정한다는 거예요. 소위 헤드헌터라는 업체에서는 사람의 경력이나 능력에 따라서 값을 매기고 회사를 소개합니다. 사람을 점점 상품화시켜 가고 있는 사회라는 거예요. 물건의 가치는 무엇으로 만들었느냐가 가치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똑같은 그릇이라도 보석으로 만들면 값이 비싸지만 질그릇은 아주 쌉니다. 물건의 가치는 누가 만들었냐에 따라서 또한 결정이 됩니다. 그림 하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그림 하나. 네, 저 그림입니다. 저 그림은 피카소가 만든 황소머리예요. 이 황소머리는 얼마짜리냐고 한다면 300억 원이에요. 300억 원. 300억. 이게 뭘로 만들었냐가 중요한 거죠. 뭘로 만들었냐면 여러분 이거 뿌리 있잖아요. 이게 뿌리 뭘로 만든 것 같아요? 예? 자전거입니다. 자전거. 자전거 핸들. 자전거 핸들로 만들었어요. 자전거 핸들과 안장을 떼어다가 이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이 작품의 가격이 얼마냐? 300억. 그러니까 293억으로 낙찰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300억 정도 받았어요. 버려진 쓸모없는 자전거 핸들과 안장도 피카소의 손에 들려올 때에 이런 놀라운 가격을 발휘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물건의 가치는 무엇을 위해 쓰이느냐에 따라서 또한 가치가 더 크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금으로 만든 그릇이라도 강아지 밥그릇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럼 뭔 그릇이에요? 개밥그릇입니다.
그런데 싸구려 그릇이라도 임금 밥상에 올라가면 싸구려 밥상입니까? 귀한 그릇입니까? 아주 귀한 그릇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의 진정한 가치는 뭐냐? 어떻게 사는 것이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느냐? 그 첫째는 창조적인 가치예요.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아무렇게나 만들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형상을 따라 만드셨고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는 하는 이야기는 지정의 지닌 인격체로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피조물 가운데 유일하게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인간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의 가치는 참으로 신기하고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시편 139편 13절에 보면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으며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라고 다윗이 고백했어요. 16절에 보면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태어나기 전에 이미 계획하시고 모든 것을 기록해 놓으셨다는 것 사실입니다. 이것을 다윗은 개역 성경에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신묘막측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놓았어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인간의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참으로 놀라운 신비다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몸을 보면 얼마나 신기합니까? 흰쌀밥만 먹는데 검은 머리카락이 나옵니다. 평생 자라는 머리카락의 길이가 얼마만큼 되느냐? 563km나 됩니다. 3km나 됩니다. 평생 자라나는 손톱의 길이는 3.7m. 손가락의 손톱이 가장 빨리 자라납니다. 우리 몸의 혈관의 길이는 약 10만 킬로. 지구의 둘레와 두 바퀴 반인데 시속 600만 킬로가 된다는 거예요. 피가 온몸을 한 바퀴 도는데 50초 걸린답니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탄생 자체가 신비라는 것입니다.
한 생명이 태어나려면 약 3만에서 5억 개의 정자가 한 마리의 난자를 차지하려고 치열한 싸움을 벌입니다. 한 생명이 태어날 확률은 적어도 3억 분의 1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 엄청난 활력을 뚫고 우리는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누가 태어나고 싶다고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모태에서 우리를 만드셨더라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만세 전부터 예정 가운데 우리를 보내주셨다라는 말씀이에요. 이것을 먼저 깨달은 것이 우리 인간의 가치의 첫 출발입니다. 진화론자는 인간을 우연히 태어난 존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운명론적 인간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이 모든 것이 태어난 시간과 날짜에 따라서 사주팔자가 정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운명의 노예로 사는 사람들의 삶은 참으로 불행한 삶입니다. 인사 한번 하려고 해도, 이사 한번 하려고 해도 손 없는 자를 잡아야 됩니다. 결혼식 한번 하려고 한다면 사주팔자를 보고 궁합도 봐야 됩니다. 진화론적 사고를 가지고 사는 자들의 삶은 이렇게 두렵습니다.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적을 가지고 다닙니다. 무엇이 쓰였는지 무슨 내용인지 알지도 못하는 종이 쪽지를 가지고 다니면서 그것이 자기를 지켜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입니까? 그래서 사람을 작품이 아닌 상품으로 취급하는 거예요. 그러면 작품과 상품의 차이점이 뭘까요? 상품은 대량 생산입니다. 같은 제품의 물건을 수없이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작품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희소성이에요. 상품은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가치가 떨어집니다. 유효기간이 지나가면 폐기 처분입니다. 그러나 작품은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가치가 높아지는 거예요. 상품은 돈 많이 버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나 작품은 자기의 명예와 영광을 나타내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손으로 직접 만든 창조의 걸작품들입니다. 우리는 65억 인구 가운데 똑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는 유일무이한 작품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축복해 볼까요? 당신은 창조의 걸작품입니다. 한번 옆 사람에게 한번 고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다시 한번 해요. 당신은 사랑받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특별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창조의 작품이라고 하는 이 인식을 가지고 가치 있는 삶을 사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남과 비교하면서 열등감에 빠져요. 자존감을 잃어버리고 자신을 사랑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나는 누구와 비교할 수 없는 창조의 작품이라고 하는 분명한 창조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농다리만 작품이 아니라 쇼다리도 하나님의 작품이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많이 가진 자도 적게 가진 자도 많이 배운 자도 많이 못 배운 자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모두 다 소중한 작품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손으로 직접 만든 창조의 작품이라고 하는 의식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작품으로 여기시는데 스스로 나 자신이 상품으로 여겨가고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부족해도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만 하면 보배로운 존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버려진 자전거일지라도 피카소에 들려지면 작품이 되고 엄청난 가치를 발휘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사야 43장 1절에 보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43장 4절에 보면 내가 네 눈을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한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라고 말씀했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으로 지음받은 우리들이야말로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손으로 직접 만든 창조의 걸작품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구속의 사건이에요. 하나님의 창조 작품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타락했습니다. 결과는 하나님의 형상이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며 행복하게 살아가야 할 인간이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가슴에 못을 박는 어리석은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계속해서 집을 나간 탕자처럼 세상에 달려가 썩어질 것을 위해 인생을 허비하는 삶, 점점 더 하나님의 품을 떠나 브레이크 고장난 자동차처럼 멸망의 길을 달려가야만 했습니다. 이런 위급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내린 비상 처방은 뭐냐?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만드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질문 하나 할 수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 가장 끔찍한 저주의 형틀에서 피를 흘리고 돌아가셔야만 했느냐? 죄는 무생물이나 생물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을 다스리고 관리하는 인간에게만 관계가 있습니다. 인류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모든 피조물이 타락합니다. 죄는 인격에 붙어서 확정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격을 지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더러운 죄를 지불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아무런 죄가 없지만 우리의 머리로 지은 죄를 용서하시려고 가시 면류관을 씌우셨습니다. 우리의 손과 발로 지은 죄를 용서하시려고 손과 발에 못을 박아야만 했습니다. 우리의 몸으로 은밀하게 지은 죄를 용서하시려고 옆구리에 창을 받으셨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19절 20절에 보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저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 몸은 더 이상 내 몸이 아니에요.
주님의 핏값으로 주고 사신 주님의 핏값으로 우리가 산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내주하시는 성전이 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있는 하나의 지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마땅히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하고 구별되게 하고 관리 잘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은 몸을 함부로 사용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자신의 몸을 정욕을 위해 불살랐다라고 이야기해요. 거룩한 성전인 그리스도의 몸을 창기와 합함으로 창기의 지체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며 성전된 너희들이 자신의 존재 가치를 깨닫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핏값을 지불하고 구원받은 예수 인생인 줄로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통해서 놀라운 신적 교환을 이루어 준 거예요. 우리의 형벌을 용서로 바꿔주셨습니다. 우리의 상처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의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죽음을 영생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가난을 부요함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수치를 영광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 주셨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구원받을 만한 어떤 공로나 가치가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엄청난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 너는 보배로운 존귀한 존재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바로 자신의 아들 생명을 지불하고 우리를 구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놀라운 구속의 가치를 기억하고 사는 지혜와 은혜와 능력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사명의 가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신적 교환이 이루어진 우리는 어떤 삶을 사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릇이 무엇을 위해 쓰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지듯이 주님의 핏값을 주고 성전 삼아주신 우리의 몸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20절에 보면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 속에 은혜를 입었으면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바로 부르심의 목적을 이루는 것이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의 비결이에요. 하나님의 성전된 자로서 부르심의 목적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결국 인생의 가치는 얼마큼 소유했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위해 사느냐에 달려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진정 가치 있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잠언 29장 18절에 보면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비전이 없는 인생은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천방지축 인생을 산다는 거예요. 좌충우돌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목표로 삼고 살아가는 자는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은 무엇일까요? 그 비전은 위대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위대한 명령이 뭡니까? 마태복음 28장 18절에 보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한마디로 요약해 보면 가서 제자 삼으라라는 말씀이에요. 즉 복음을 향한 열방을 회복하는 것이 아버지의 비전이고 우리의 비전입니다. 위대한 명령에 대한 위대한 헌신은 위대한 사랑, 위대한 교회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인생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목적으로 알고 그것을 위해 쓰임받을 때에 가치가 있는 거예요. 바울 인생 보세요. 자신의 뜻을 따라 살던 사울이 예수를 만난 후에 바울로 변화돼요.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가장 고귀한 분으로 여기고 살아갑니다. 그는 복음을 위해 부름받는 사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그가 가는 길은 너무나 험한 길이었습니다. 수많은 어려움, 핍박, 죽음, 위험, 생명의 위기가 있었지만 끝까지 그는 로마 복음 전파를 위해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이끌어가는 사도 바울의 인생은 너무나 멋진 삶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삶은 하나님 보시기에 가치 있는 삶을 산 특별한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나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내가 세워놓은 뜻, 야망을 이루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비전에 붙잡힌 사명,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달려가는 인생은 너무나 아름답고 가치 있는 인생입니다. 환경이 아니라 역경이나 환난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 소망의 문제요, 사명의 문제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절망의 늪에서 좌절하거나 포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신의 존재를 사랑하며 용기를 가지고 세상의 희망에 빛을 던지며 어려운 삶을 우리는 돌이켜보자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너는 나의 가장 소중하고 보배롭고 가치 있는 존재라고 주님은 우리들에게 속삭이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 순종함으로 위대한 인생으로 우뚝 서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 번 더 던져봅니다. 여러분은 얼마짜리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나의 가치가 얼마짜리냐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 가치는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분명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셔요. 여러분은 위대한 하나님의 창조의 걸작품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특별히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왜요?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다는 거예요.
나는 값으로 매길 수 없는 위대한 존재라고 하는 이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복되고 아름답게 사는 여러분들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는 어느 길로 달려가고 있습니까? 나는 오늘 무엇 때문에 몸부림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처럼 창조의 가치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명의 가치, 구속의 가치가 나에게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위대한 명령, 위대한 사랑, 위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쓰임받는 가치가 엄청나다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걸작품으로 복되고 아름답고 귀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가장 소중하고 가장 보배롭고 가장 가치 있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신 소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